교회의 기둥이 되는 성도들을 세우면서 지역과 함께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농어촌교회 편견을 깨고 평신도 사역으로 전교인을 사역자화하면서 많은 교회 귀감이 되고 있는데요. 완도성광교회를 찾아가 봤습니다. 서새롬 기자입니다.
전라남도 완도군에 위치한 완도성광교회. 교회 안에 모여 함께 기도로 모임을 시작하는 성도들이 보입니다. 이들은 바로 완도성광교회의 캘린더 위원회입니다. 완도 지역에 사진을 넣을지 성경 구절을 넣을지 서로의 의견을 내며 2021년 달력을 준비합니다. 이렇듯 완도성광교회는 교회 안에 영적 실업자를 없애자라는 운동으로 830여 개의 평신도 위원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목회자의 신앙 지도는 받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나만의 은사, 탤런트를 활용해서 교회 안에서 주연 배우처럼 사역하는 사역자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이걸 생각했죠.
이러한 다양한 위원회 사역은 지역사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주보를 제작하는 것인데요. 어떤 내용을 담을 것인지 회의부터 시작해 만들어지는 주보는 교회 예배 순서를 비롯해 지역의 각종 행사 소식과 지명 소개 등 다양한 소식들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의 책자로 만들어진 주보는 지역 주민들에게 다양한 읽을거리를 제공해주며 전도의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지역민들이 와서 주보를 좀 찾고자 하는데 문이 닫아져서 너무나도 주보에 볼 것이 많은데 아쉬움을 이렇게 토로하고 돌아가는 발길을 볼 때에 이 주보를 정말로 성실하게 더 내용 있게 만들어야 되겠다는 그러한 것 때문에 더욱더 행복감을 느끼고요. 지역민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주보로 더욱더 발돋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완도 성광교회의 위원회 사역은 교회 안에 잠들어 있는 평신도를 깨우고 책임감을 불어넣어주며 오늘도 지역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CTS 뉴스 서새롬입니다. 저는 지금 완도 성광교회에 나와 있습니다. 방금 보셨듯이 완도 성광교회는 약 830개의 평신도 위원회로 전교인을 사역자로 세워가고 있습니다. 정우겸 목사님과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성광교회가 다양한 위원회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런 활동들을 통해 성도들의 삶도 바뀌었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 교회는 13년 연속 매년 50명 이상에게 세례를 베풀 정도로 불신자 전도로 성장해온 교회입니다. 그러다 보니 성공적 정착이 관건입니다. 그래서 등록한 성도들의 은사를 테스트해서 맞는 위원회에 배정을 합니다. 그러면 성도들과 교제하면서 활동하다 보니까 교회 적응과 정착이 매우 빨라지는 <clears throat> 효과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성도들이 단순히 예배드리기 위해서 예배당에 왔다 갔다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은사에 맞게 활동을 잘하는 걸 하다 보니까 신앙생활이 즐겁고 행복하다고 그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지역을 섬기는 사역을 많이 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어떠한 사역들이 있으신가요?
예, 저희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는 복지사역입니다. 건강가정지원센터, 다문화가족지원센터, 지역아동센터, 어린이집, 전문요양원, 일반요양원, 청소년 문화의 집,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등 복지기관을 운영해서 지역 주민들에게 직접 피부에 닿는 서비스를 제공해서 주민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위원회인데요. 800개가 넘는 위원회 중에 지역 주민을 섬기는 위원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중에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는 해변 축제위원회가 있습니다. 1년에 하루 하는 거지만은 8월 말에서 9월 초에 유명한 음악가들을 초청해서 주민들을 섬겨드리는 음악회를 바닷가에서 엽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민들을 섬기고, 또 사랑의 바자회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1년 동안 준비해서 하루만 하는 건데요. 여기서 얻어지는 수익금이 매년 1,000만 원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 수익금을 가지고 동남아 결혼 이주 여성들 친정에 못 가본 지가 5년 이상 된 분들 친정 보내드리게 사용한다든지 지역에 장학금을 기탁한다든지 이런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주민들에게 다가가다 보니까 주민들과 밀착된 그런 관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사역들을 이어오셨는데 지역에서의 반응이 궁금합니다.
예, 주민들의 말씀은 대개 그래요. 교회가 우리하고는 관계없는 줄 알았는데 이 교회가 하는 걸 보니까 교회는 우리 지역과 주민들을 위해서 있는가 보다 이렇게 알게 되었다고 그렇게들 말씀하십니다. 예.
네, 완도 성광교회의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합니다.
예. 두 가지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현재 우리나라도 평균 수명이 80세가 넘었지요. 그래서 아마 90세까지는 속도가 빨라질 거예요. 그러면 은퇴하고 약 30년에서 40년 정도의 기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대책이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교회가 어떻게 돕고 파고들어가서 기회로 삼을 것인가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AI라든가 디지털이라든가 문명이 첨단화되다 보니까 그만큼 반대로 영적, 정신적 문화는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교회가 손대지 않으면 국가에서 해결을 못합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교회가 손을 대고 주민들 속으로 들어갈 것인지에 대해서 이 부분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네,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평신도 사역으로 세상을 선한 영향력으로 변화시키고 있는 완도성광교회 소식 전해드렸습니다.